지금 해라고.
네.
예. 아, 사랑하는 딸 지영아, 아들 병선아, 며느리 유주야, 딸 전부야. 그 뭐지? 그거 잊어버렸다 뭐지? 손, 손녀, 손녀.
코로나? 손녀 이서.
예, 그걸 잊어버렸어.
<laughs> 손녀 이서.
예, 손녀 이서야, 건강하게 잘들 지내고 있지? 예, 다 할 말은 많은데 엄마가 옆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엄마한테 한마디 하라고 내가 마이크를 전해주마.
음.
음, 이렇게 하고 얘기해.
예, 그리고 사랑한다.
이렇게 좀 내려놓고.
예,
예, 그렇게 그렇게.
얼굴 안 베게.
예.
사랑한다. 지영이, 병선이, 유주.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손녀딸 이서. 몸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란다. 그러면 되겠시오?
네.
어, 우리, 우리 사랑하는 딸 미래의 사위가 어? 누가 될 줄 모르겠지만 건강한 사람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아, 아, 아버님 말씀 한번 해주세요.
누구한테?
미래의 사위.
건강한 사위가 왔으면 좋겠다고 하나? 어떡하냐? <laughs> 생각이야.
사랑하는 아딸 지영아, 음, 너 이제 시집 가야 될 나이가 넘어가는데, 예, 어지간히 고르고 어, 건실한 청년 만나서 알콩달콩 재미나게 잘 사는 거를 보는 게 엄마 아빠는 바람이다. 꼭 빠른 시일 내에 짝을 찾아서 연을 맺을 수 있도록 하기 바란다.
유주야, 지가 내가 지금 힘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어, 이서야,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줘. 고맙다. 그렇게 했나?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
어, 어.
연결해서 해야 한대, 그것도.
사랑하는 손녀딸, 그렇게 해야 되나?
네.
사랑하는 손녀딸 이서.
이제 어머니 그거 그, 이렇게 해야 되나? 그거 나중에부터 하지 않게요.
예.
시작.
사랑하는 우리 이서 손녀딸 건강하게 쑥쑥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 그렇게?
또 그렇게라고 또 얘기해. 하지 말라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도 안 되고 그렇게도 안 돼.
그걸 끊으려고 노래도
아, 아.
다시 한 번만 딱 할게요. 자, 여기 보고 시작.
사랑하는 우리 이서 손녀딸 건강하게 쑥쑥 커, 이서야. 사랑한다 할머니가. 이렇게 해나?
또 이렇게 해놔 또 해요. 아니, 그걸 어찌 안 잊어버리지.
아, 글쎄나 말이야.
<laughs>
사랑한다. 이렇게? 됐어?
그건 이제.